안녕하세요. 정든바둑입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정든바둑 채널을 찾아주신 구독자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풀어볼 문제는 사활 문제입니다. 흑이 먼저 둬서 백을 잡는 문제입니다. 그렇다면 흑이 백을 잡기 위해서 어떤 수단들이 필요한지 잠시 10초간 생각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흑이 첫수 이 자리를 놓고 싶은 곳인데요. 흑이 여기를 놓는다면 백은 여기를 당연히 있겠죠. 자, 이때 흑이 백을 잡기 위해서는 이곳에 붙여야 되는데, 자, 백은 이쪽에 늘게 되죠. 자, 여기서 흑이 이렇게 여기를 늘어야 되는데 백은 한 번 더 느는 순간 이 모양은 백이 이렇게 사는 모양이 되죠. 흑이 한 번 더 밀더라도 백은 흑석점을 이렇게 잡게 되면은, 예, 이 모양은 백이 살아가는 모양이 됩니다. 네, 그래서 흑이 첫수로 이곳에 놓는 수는 실패가 되겠고요. 흑이 이곳을 바로 끼우는 수는 잘 안 되죠. 네, 백은 여기를 끊게 되고요. 여기서 흑이 쪽으로 젖힐 때 백은 흑 두 점을 이렇게 잡으면은 흑이 여기를 끊더라도 백은 흑 두 점을 따내게 돼서, 네, 이 모양은 백이 살아가는 모양이 됩니다. 네, 이렇게 돼서는 흑의 실패가 되겠습니다. 흑이 이곳을 붙이는 수는 백이 가만히 내렸으면은 역시 백은 살아가죠. 흑이 이곳을 놔봐도 백이 이렇게 막으면 그만입니다. 네, 이렇게 돼서는 역시, 네, 흑의 실패가 되겠습니다. 네, 그렇다면 흑이 백을 잡기 위해서 첫수가 어디가 되는지 알아보겠고요. 그 이후에 변화수들에 대해서 검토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흑의 첫수는 여러분들도 짐작을 하셨겠지만, 네, 이곳에 붙인 수가 많습니다. 네, 보통 사활 문제에서 상대방을 공격할 때 이런 곳이 맥점이 되는 경우가 많죠. 흑이 이곳을 붙일 때 백이 이쪽을 늘게 되면 흑이 여기 끼우는 순간 백이 끊더라도, 자, 흑이 이렇게 뒤로 이렇게 몰아서 환격으로 백 두 점을 잡으면서 전체 이렇게 백을 잡게 되는데요. 네, 그래서 백도 이렇게 두질 못하고 흑이 최초 1번 자리에 붙였을 때, 네, 백은 이쪽으로 이렇게 응수를 하게 됩니다. 네, 최대한 버티자는 수법이죠. 네, 이때는 자, 흑이 이곳에 놓는 게 좋은 수가 됩니다. 결국 백은 이쪽으로 이렇게 여기를 막아야 될 때 그때 여기다 흑에 끼우게 되면 역시 이 모양도, 자, 백이 끊더라도 흑이 뒤에서 몰아서 이 역시 환격으로 백이 이렇게 잡히게 되겠습니다. 정답 수순 중 흑도 주의할 점이 있는데요. 흑이 첫수 이 자리를 잘 둬놓고 여기서 백이 한 칸 띄었을 때 흑이 이쪽으로 이렇게 놓지를 않고 여기를 먼저 끼우는 수는 흑의 실수가 되죠. 자, 이때 백은 이쪽으로 막는 게 아니라 여기를 먼저 단수 치는 게 좋은 수가 돼서 A와 B를 맛보기로 이 백은 살아가게 됩니다. 흑이 이곳을 놔서 백 두 점을 환격으로 잡는 다음에는 백은 이곳에 놓게 됩니다. 흑이 여기를 찝어봐도, 자, 백은 흑 한 점을 따내고요. 흑이 백 세 점을 따내더라도 백이 흑 한 점을 대따내서 이 백은 살아가게 되겠고요. 네, 그 다음에 수순 과정에서 여기서 흑이 이쪽으로 백 두 점을 환격으로 잡지를 않고 이쪽으로 이렇게 놓는 수는 역시 백이 쪽으로 이렇게 단수 쳐서, 자, 흑이 쪽으로 단수 치더라도 결국 백은 흑 두 점을 잡고 이렇게 살아가게 됩니다. 네, 그래서 흑은 이 수를, 예, 조심하셔야 되겠습니다.
네, 정답 변화도를 알아보면, 자, 흑이 첫수 이 자리를 붙였을 때 백이 쪽으로 이렇게 응수를 하면 어떻게 될까요? 네, 이때 흑은 단순하게 이쪽으로 이렇게 놓게 됩니다. 네, 여기서 자, 백이 쪽으로 나서 궁도를 넓혀보지만은 흑은 여기를 끊게 되고요. 계속해서 백이 자리 궁도를 넓혀갈 때 흑이 쪽으로 늘게 되면은 결국 이 백은 잡히게 되겠습니다. 흑이 이곳을 붙였을 때 백이 쪽으로 막는 수는 어떨까요? 네, 물론 이때는 흑이 여기를 끼우질 못하죠. 끼우게 되면 백이 이렇게 바로 이렇게 몰아서 흑 두 점을 잡고 살아가게 되는데요. 네, 흑은 여기를 끼우기에 앞서 먼저 이곳을 끊는 게 좋은 수가 됩니다. 백이 이렇게 는다면 흑이 쪽으로 늘어서 역시 이 백은 이렇게 잡히게 되겠고요. 네, 그 다음에 여기서 백이 쪽으로 이렇게 놓지 않고 흑 한 점을 따내는 거는 네, 흑이 자리를 놔서 역시 이 백은 잡히게 되겠습니다. 흑이 백을 잡는 정답 수순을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흑의 첫순 이자에게 붙이는 수가 되겠고요. 네, 여기서 백이 쪽으로 꼬부린다면 흑은 여기를 끼우게 돼서 백이 단수 칠 때 흑이 이렇게 뒤에서 몬다면 환격으로 백 전체가 이렇게 잡히게 되겠고요. 네, 그리고 수순 과정에서 백이 쪽으로 이렇게 꼬부리질 않고 이쪽으로 이렇게 한 칸 뛰는 수는 역시 자, 흑이 자리에 놓는 수가 좋은 수가 되죠. 백이 쪽으로 있는다면 역시 흑이 여기 끼우게 돼서 네, 백이 이렇게 몰더라도 흑이 뒤에서 이렇게 몰면은 백 두 점의 환격으로 잡히면서 전체 이렇게 백이 잡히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도 여러분들과 재밌는 사활 문제를 같이 이렇게 풀어봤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